야, 불 잘 탄다, 잘 타.
활로 쌤 블로그 써야 되는데 빨리 저 사진 찍어야 되는데.
그래, 지금, 지금, 지금 찍고 있잖아요. 이야, 멋집니다. 활활 타오른다, 활활 타올라.
블로그. 야, 여기 유튜브 올려도 괜찮겠다.
여기는 어디? 활로쌤 집입니다.
유튜브.
활로쌤 집입니다.
유튜브 올려주세요.
광양 블로그인데.
아, 유튜브.
이야, 끝내주나, 끝내줘.
광양 활로쌤 여기 뭐 명소 되는 거야, 그러면?
아니, 명소, 명소는 아니고.
아니, 근데 제목을 어떻게 잡아야 돼?
어?
무슨 동네예요?
아, 정수리도 좋네. 야,
그럼? 그러면 안 돼. 광양이어야 돼.
음,
그냥, 그냥 광양으로 잡아.
이 딱 아쉬운 게 바다가 안 보이네요. 바다가 안 보여.
뭔 바다여 또.
<laughs> 거제도는 이제 바다가 이렇게 잘 보이니까.
뜬금없이. 여기는 산이 선선하셨네.
아, 두릅이에요, 두릅. 이거, 이 두릅 이거 언제, 언제 드십니까, 이 두릅? 아, 지금 두릅 순이네, 두릅 순.
어, 멋있다.
야, 이거 완전 맛있겠다, 이거.
호랑이도 직접 그리시고. 봐봐. 여기 예쁘네.
여기 이제 그 화장실이구만.
어, 예쁜데?
이 세수하는 곳이면 세수하는 곳.
어디요?
여기 이제 물이 철철철 흐르니까, 예.
어머, 바가지가 하트네요.
세수하는 곳이구만.
어, 멋있다.
이야, 두릅.
그래?
예, 두릅이잖아요.
어, 여기는 추- 날씨가 추운가 봐요.
야, 아, 두릅이 여기도 있고.
그러게 아직도.
어, 여기, 아니, 누구십니까? 아니, 누구십니까? 엄마?
칼이 어디? 아니, 저 동화가
다리? 크, 설거지도 하고, 뭐, 요리도 하고 그러네요.
네.
예.
조신하게, 조신하게.
조신하게.
네.
야, 멋집니다, 이게. 야, 그치. 와, 직접 그리신 어, 그림인 것으로 보이십니다.
판매도 하시고?
야, 우치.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아, 직접 드시는 컵이네요, 이게. 활로쌤.
밤에 거기 삼십
예술입니다, 예술. 그림이 다 예술입니다, 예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화, 통화. 오, 대단한데?
오,
이거 봐봐.
어, 그러네.
완전 섬세해.
예, 이게 다 이제 활로쌤이 직접 그리신 그림이라는 거죠?
신사임당인가요?
어?
신사임당?
제가 신사임당 그분을 제가 직접 못 빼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신사임당인가? 김치. 어.
근데 난 저 사람 이렇게 밤에 무섭겠다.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예. 여기가 활로쌤 자는 곳인가 봅니다. 그죠? 아, 멋집니다. 멋져.
이거는 시원한데.
불판. 불판을 준비하시는 활로쌤입니다. 아.
활로가 무슨 뜻이에요? 네?
그 활로가 이제 그거잖아요. 저 살아가는 길 아닙니까? 예, 살 길이잖아요.
아.
살 길. 그러니까 우리 저 활로쌤을 만나면 우리가 이제 살아갈 길을 이제 모를
어. 네.
자, 이거, 이거,
때
음.
씨앗이 좀 시켜줘, 씨앗이.
한 번씩 그 방향을 이제 알 수가 있죠.
시원하게, 시원하게 냉장고에.
네.
음, 맛있네.
오.
진짜 안 먹어.
봐봐, 봐봐.
음.
완전 뭐, 이거, 어디 가도 다 유튜브가.
내 봐봐. 왜 그래?
근데 오늘 그런지, 그래서 그래, 보스에다 하기는
아니, 난 이거 배터리 때문에 그 화면을 좀
어?
내가 거기다 주소 남겨놨어.
활로쌤이 완전 칠 년 된 돌판 위에다가 지금 삼겹살 구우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여기 필요 없잖아. 맞지, 오빠?
어떤 맛인지 먹고 싶, 먹어보고 싶습니다.
생활의 고수.
예, 아, 불도 막 잘 타고.
먹을 줄 아네.
맛은 기막힐 겁니다.
예, 어떤 맛일까요? 와,
다 깨고 있지 마.
주변에 지금 뜨겁습니다. 근처 가기가 뜨겁습니다. <laughs> 카메라를 앞에 대는데 뜨거워가지고 가까이 못 가겠는데 이런 뜨거움 속에서 활로쌤이 지금 <laughs> 예, 와, 고기가 익을지 살이 익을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어, 살신성인하는
우리 아무데, 아무나 들어가서 그, 그,
<laughs> 어,
한복
그러면 안 된다니까.
예, 이 불판은
받쳐가면서.
어, 선생님.
이런 불판입니다.
<laughs>
하지만 여기서 먹는 고기가 맛있다고 해서 오늘 거제에서 <laughs> 구례까지 왔습니다. 이 고기 맛을 맛보기 위해서.
진짜로.
예, 첫 번째 이제 구운 고기네.
진짜로. 첫 번째 본 고기가 왔습니다.
어, 맛있겠다.
예, 첫 번째.
핸드폰
이게 칠 년 된 <laughs> 불판에다가 구워진 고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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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년 된
소금은 뿌렸어요.
아,
불판 위에
네.
예, 예, 예.
구워진 고기.
예, 찍어.
잘 먹겠습니다.
피를 싸서 이제
음,
음.
어떻습니까?
단톡에다가 할로쌤 아구미 한번 올려볼까?
음,
스텔라 단톡에?
단톡에 어, 쓰러질 건데 한번 쓰 저거 다, 할로 셋만 올려라.
음.
아니, 할로쌤 자체를 올려야지.
어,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응.
고기 굽는 모습을. 응. 어, 어디 갔냐고, 우승씨 어디 갔냐고, 내 음.
음. 와, 그만 구우시고 오십시오.
음.
예.
매월당에서 솥뚜껑에다 구웠거든요.
음.
거기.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 솥뚜껑 삼겹살보다.
아, 뚜껑 위에보다?
언니, 솥뚜껑하고
칠 년 된 돌 위에는 또 와우.
네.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지.
이게,
맞지?
음, 거기도, 음, 거기도 기름 냄새 쫙 빠지게
그, 이게 기름이, 예, 이것도 기름이 쫙
응.
주문 제작해갖고 만들었더라고.
빠진 것 같은 느낌이. 그죠?
아, 매월당도 갔다 오셨어요?
칠 년 된 돌, 돌.
네?
언니는 늘땅 매월당.
여, 남원?
매월당이라고 야생차
음.
우리는 못 가고.
만드는데.
남원.
네, 맞아요. 어, 아시네?
그리고 김치랑 같이 또
아니요.
음.
이렇게.
그 차, 야생차 따기 체험 <clears throat> 올려주고 왔어.
음. 이렇게 엽전으로 이루어진 검인데 할로쌤이 만들어 놓은 검을 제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크, 멋지지 않습니까? 이제 이 검을 진자 이제 부를 누린다, 예, 이런 설이 있습니다. 조만간에 제가 큰 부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할로쌤의 예, 보검 두 자루, 예, 보검 두 자루, 예, 보여드렸습니다.
한국 사람들 한 어머니가 안 그러셨겠지만
이제 그 할로쌤이 이제 굽던 것을 이제 제가 그 돌판 위에다가 지가 직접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쯤 다 굽었는데 이제 맨 마지막에 단계에서 이제 김치를 넣고, 우리 뽀사시걸님이 가지고 온 김치를 넣고, 예,
이건 아니요. 이거 이렇게 하겠다고.
아, 찍어주게 본인이 지금.
이렇게 어, 해보고 있습니다. 예, 역시 그 돌판은 열기가 대단해가지고 주변에 있으면 좀 땀 좀 납니다. 네, 그런 이제 애로점은 있지만 굽고 나면은 그 바베큐에 먹듯이 그런 맛이 나요. 크, 멋집니다, 멋져.
뭐야.
뭐, 블로그에?
블로그에 올렸잖아.
이렇게 불
근데
그렇게 갖고 올려?
열기가 대단합니다. 열기가.
너무 많이 찍은데?
<laughs> 저보고 지금 많이 너무 많이 찍는 거 아니냐고 지금 뭐라 합니다. 지금 저보고 아, 찍든 말든 뭐 상관이 있다고. <laughs> 아, 맛있겠다.
이제
맛있겠어. 김치 두루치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자, 이거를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우, 우, 비켜주세요.
어, 야, 야, 뛴다.
어, 딜 뻔했습니다.
뛰었네. 뭐, 이미,
자, 맛있게 드십시오.
아니야,
이미 됐네.
맛있게.
안 됐어, 안 됐어.
맛있게 드십시오. 자, 김치 두루치기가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떤 맛인지.
예, 그 다리 건너서 온 것 같은데.
진짜 맛있습니다. 와.
그 남들이 건넜잖아.
제가 구운, 음?
우리가 그렇게
김치 돼지
아, 저쪽에서 오니까 안 건너.
안 건넜다니까?
두루치기라서 그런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응.
아까 화개장터 그 저쪽에 화개장터인가 이거 말한 거 있지 오빠?
음,
어, 내가,
거기 다리를 건너서 쌤 집에 이리 왔거든.
어, 옛날에는.
음,
저 왜냐면 거제에서 오면은 하동 톨게이트를 하거든?
응.
그렇죠, 네.
그럼 이 다리를 건너.
응. 저희는 이제 저쪽에서 쌍산에서
응, 그걸 안 거죠. 쌍선지에서 오면은
음,
왔으니까.
더 가까운 길을 하니까 이 반대길을 하는 거야.
응.
그래갖고 내가 아까 <clears throat>
그 옆에 길카페에 아까 내가 앉아 있었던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고기 다 먹고 제가 이제 라면을 이제 끓이고 있습니다. 라면 세 봉지. 예, 라면 세 봉지 넣고, 예, 꼭 이제 라면을 먹고 가야 된다 해가지고 끓이고 있습니다. 예, 고대박이 라면을 끓이고 있다는 거, 예, 이 영상에 이렇게 남깁니다. 다른 분들은 이제 뭐 술도 한잔하고 이야기한다고 바쁘네요. 그러니까 누가 이제 라면을 끓여야 되는데, 예, 누가 하는, 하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해야죠. 제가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라면을 끓이는데, 음, 끓이는 동안에 이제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에 라면 끓이는 거 남기면서 무료함을 달래봅니다.
또 이제 뭐 라면 또 맛있게 또 이렇게 드셔주시기를 또 바라는 마음에서 또 라면도 끓이고 또 그런 마음으로 라면 끓이면서 영상도 남겨보면 보내요. 이렇게 계란도 두 개 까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계란이 들어가야 되죠, 라면에는. 네. 맛있겠다. 이제 먹을 일만 남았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끓이자마자 이 뭐 없습니다, 없어. 이거 뭐 끓이자마자. 예, 맛이 어땠습니까, 활로쌤?
굉장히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죠? 제가 끓였습니다, 제가.
아니, 대박이가 옆에 끓인 라면 제일 맛있어.
와, 제가 솔직히 배가 불러가지고 라면 안 물래 했거든요.
<laughs> 이씨.
한 젓가락 많이 먹으면 진짜 한 젓가락 물래 했는데 제가 끓이면서 맛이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이 때문에 내가 좀 젓가락 빨리 나왔다. 니 워낙 아니, 우리가,
와, 제가 솔직히 저 몇 젓가락 먹었는데,
아유, 국물이 맛있네.
예.
와, 끝내준다, 끝내줘.
이거, 우리가 아까 한, 한, 한 개씩, 그 다음에 둘이서 한 개, 뭐야, 이 한, 이 한 개를 먹고.
물소리 들어가면서 이 라면 먹는데 장난 아니에요. 네, 와, 지금 막 이 국물도 지금 먹서 맛있어요.
<laughs>
이 국물이 제가 지금 국자 좀 퍼줘라. 와, 국물도 끝내주고.
끝내준다.
예? 이게 제 생각인데 맛도 맛이지만 음식도 음식이지만 지금 현재 누구랑 같이 먹느냐, 예, 이거의 영향이 또 큰 것 같아요.
야,
예, 우리 네 사람이 너무 오늘 코드가 맞아요.
마음.
야, 아니, 오늘 이 말을 엄청 잘하네.
경치도 좋고,
그러니까,
<laughs>
예? 경치도
이게
영상,
좋고, 예.
뭐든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예.
그래.
그게 변한다는 거지.
맞아요.
영, 영상 멘트는 아니었네?
지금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이, 지금 현재 제가 느끼고 있는 걸 그대로 거짓 없이 이야기를 한 거면 돼.
<laughs> 아, 그렇지. 그래, 그래.
예. 이게 거짓이 이야기 들어가면 좀 말이 많이 더듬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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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막 더듬는데 그런 거 없잖아요. 진짜 그냥 터져 나오는 거예요.
여름에는, 여름 되면 시원하고 좋, 좋을 것 같은데. 여름, 여름에도.
예.
지나봐야지.
여름에도 한번 봅시다.
어, 아니, 그래.
예.
아니, 여 자체, 지금도, 예, 그지?
와.
음. 극락은 내 있는 곳이 극락이라.
지금 이렇게 밟고 있는 이곳이 극락이네요. 그죠? 감사합니다.
왜?
어, 수시로 막 찍고 이랬지, 여기, 이게, 사진을 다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행복하면 되니까.
이, 이 세상 누가, 그 누가 부럽겠습니까?
나도 잘하다가 좀.
지금 내가 행복한데. 그죠? 이 지금 보고 있는 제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게 아름답습니다.
그러면 신선이야.
갑자기 시 한 편 생각이 나네. 아.